자, 수학적 귀납법 보겠습니다. 말이 뭔가 좀 되게 어려워 보이지? 귀납이라는 말 들어본 적 있나? 과학 시간에 들어봤잖아.
네, 네,
그쵸? 과학 시간에 뭐 연역법, 귀납법 이러면서 과학 실험할 때.
네,
그러니까 귀납법의 핵심이 뭐야? 귀납법의 핵심은 경험이죠. 맞습니까?
네,
아, 오늘 동쪽에서 해가 뜨고, 내일도 뜨고, 모레도 뜨고, 맞지? 내일 다음에 모레 맞네. <laughs> 계속 그렇게 뜨면, 아, 해는 항상 동쪽에서 뜬다. 그런 게 이제 귀납법인 거예요. 오케이?
네,
그래서 귀납법에서 핵심은 경험이고, 경험이라고, 수학에서 그럼 경험이라고 하는 건 뭐겠어? 다 대입해봐라. 이게 핵심이야. 규칙 찾고. 그래서 그렇게 부담스러운 단어는 아닙니다. 그래서 이 단어는 개념이랄 건 별로 없고요. 전부 다 이제 어떻게 하면 규칙을 잘 찾을까? 뭐 이런데 포커스를 맞출 거예요. 다음에 또 새로운 용어 같은 것도 몇 개 외울 것이고. 수열은 일반적으로 an equal 2n 플러스 1과 같이 일반항으로 정의하죠. 맞죠? 일반항으로 정의하죠. 근데 일반항으로 정의를 안 하고 이따위로 정의를 하기도 한대요. 오케이? 당연히 일반항이 원탑이야. 이것보다 간단한 표현 정의가 어디 있겠어? 없겠죠. 오케이? 근데 아, 귀찮게 이렇게 정의를 하기도 한데 어떻게 정의해? 이거 봐봐. 첫째 항은 1이고 n번째 항과 n 플러스 1번째 항의 관계는 아, n번째 항에다 2를 곱하면 n 플러스 1번째 항이 나옵니다. 뭐 이 뜻이야. 그러면은 이 규칙에 따르면 첫째 항은 1이고 둘째 항은 2고 맞죠? 셋째 항은 4고 8이고 뭐 이렇게 가겠지. 그럼 우리 입장에서는 처음부터 이렇게 하면 되지. 왜 굳이 이렇게 표현하나 싶겠지만 모든 수열을 an으로 다 표현할 수 있는 건 아니거든. 오케이? 그래서 뭐 이런 표현이 있다 정도 알아두시고, 그러니까 이와 같은 방식으로 수열을 정의하는 것을 수열의 귀납적 정의라고 한다. 오케이? 정리하면 수열을 정의하는 두 가지 방법은 첫 번째가 뭐다? 일반항을 이용한 방법. 그렇죠? 일반항을 이용한 방법. 제일 깔끔하죠. 너무나 사랑스럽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뭐다? 귀납적으로 정의하는 귀납적 정의. 오케이? 그래서 귀납적으로 정의되어 있다 하더라도 일반항이 너무 사랑스럽기 때문에 가능하면은 일반항을 또 구하려는 노력도 많이 합니다.
네.
오케이? 지금 우리 요 정도 볼 줄 알잖아. n번째 항에다 2 곱해야 그 다음 항 나와. 그럼 이거 무슨 수열이겠어?
등비수.
등비수열이겠죠. 그러면은 an은 첫째 항 1 곱하기 공비 2에다가 n-1승 뭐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할 수도 있겠죠.
네,
근데 그게 항상 가능한 건 아니다. 그래서 일단은 수열을 두 가지로 표현하는 방법이 있다. 정의가 있다. 자, 그 다음에 정리를 한번 하면 수열의 귀납적 정의란 위에처럼 뭐다 항 몇 개를 주고 위에서 몇 개 줬어? 한 개 줬죠. 근데 경우에 따라 두 개를 주기도 합니다.
네,
몇 개의 항을 주고 항 사이의 관계식을 줘서 수열을 정의하는 방법.
그리고 우리는 항 사이의 관계식을 뭐라 하냐면 이름을 점화식이라 합니다. 점화식 이름 좀 있어 보이죠? 자, 이렇게 정의한다. 귀납적 정의가 출제되면 당황하지 말고 대입해라. 귀납적 정의라는 것 자체가 오케이? 경험적인 거기 때문에 넣어보시면 돼요. 규칙성을 찾아야 된다. 수열 첫 수업 시간에 쌤이 수열에선 제일 중요한 게 규칙이라 그랬죠.
네.
오케이? 그 다음에 이런 표현 형태가 나오면 이것도 앞에서 공부했는 게 n에 관한 식 나오면 우리가 자연스럽게 n 플러스 1 넣고 n 마이너스 1 넣어가지고 뭐 더하거나 나눠보거나 맞죠? 이렇게 했었죠.
네.
그래서 배운 대로 하시면 되고, 바로 문제가 나온다는 건 뭔 소리다? 더 이상 개념은 배울 게 없다. 오케이? 그 아이디어를 발전시키고 적용하고 하면 된다. 가볼게요. 수열 AN에 대해서 첫째 항이 1이고 얘는 이렇게 돼 있어. 그래놓고 11번째 항을 구하래. 그러니까 이게 바로 이제 귀납적 정의죠. 11번째 항을 구하래. 그러면은 여러 가지 방법이 있는데 쌤이 요거는 좀 다양한 방법 한번 해볼게요. 첫째, 직접 대입해봐라. 그러니까 대부분 뭐 그냥 대입해보는 학생들이 있죠. 나쁜 방법 아닙니다. 첫째 항은 1, 둘째 항은 앞에 항에다가 2배 한 다음에 1 더하는 거잖아. 그렇죠? 2배 한 다음에 1 더해라. 그러면은 3. 다음에 셋째 항은 2배 한 다음에 1 더하면 7. 그 다음에 넷째 항은 2배 한 다음에 1 더하면 15. 다섯째 항까지 한번 해볼까? 31 뭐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네.
그치? 이렇게 나오면 우리가 알고 있는 수열이 현재는 등차 수열이랑 등비 수열밖에 없거든. 근데 이 언뜻 봐도 등차나 등비는 아니잖아.
네.
하지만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규칙을 구함에 있어 가지고는 좀 유연하게 접근해 주셔야 돼요. 이것저것 관찰해 본다. 이거 2만큼 커졌네. 4만큼 커졌네. 어머나. 8만큼 커졌네. 어머나. 16만큼 커졌네. 그치? 그럼 여기서 무슨 수열을 발견했다?
네. 등비.
등비 수열을 발견했죠.
네.
그치?
네.
그러면 까짓 거 가는 거야. 32 하면 얼마? 63. 그쵸? 그 다음에 64 하면 얼마 되는 거야?
60, 120,
127. 그쵸? 127. 그 다음에 여덟 번째 항은 여기다 또 얼마?
120,
128이니까 255. 그 다음에 256이 더해질 거 아니야. 그치? 그러면은 511.
510, 11,
그 열 번째 항은 이게 512가 더해질 거 아니야. 1023. 그 다음에 11번째 항은 어떻게 돼? 1024가 더해질 거 아니야. 그럼 2047.
1047.
이게 답이야. 오케이? 그러니까 답을 못 구하는 것보다는 이렇게라도 구하는 게 좋다. 그 다음에 쌤 아까 뭐라 했어요? 규칙이라고 하는 것에 상당히 좀 열려 있어야 된다 했잖아. 그렇게 보는 학생도 있겠고 이런 거 캐치하는 학생도 있겠지. 너 혹시 본 거 있니?
이런 거 관찰하는 학생들이 이거는 2의 1제곱 빼기 1이네. 이거 2의 2제곱 빼기 1이네. 그러니까 수 자체에 관심이 되게 많아요. 2의 3제곱 빼기 1, 2의 4제곱 빼기 1이잖아.
음,
그쵸? 쌤은 솔직히 요 다음부터는 요렇게 그냥 계산을 했거든. 이해됐어? 아, 그럼 얘는 2의 11제곱 빼기 1이겠네 해가지고.
네,
오케이? 그래서 틀에 박힌 방법은 무조건 이렇게만 해야 된다 이런 건 없어요.
네,
아, 그럼 지금 나열 쭉 하면서도 쌤이랑 한 두 가지 정도의 방법을 또 찾아봤어요. 아, 근데 답은 나왔는데 너무 좀 타이트하다. 그쵸? 이렇게 하기에는. 그럼 20번째 항 구하라 그러면 뭐 죽어라 이 말인데. 그치? 그럼 다른 방법. 무작정 계산도 한번 해봤어. 무작정 계산도 의미는 있다. 규칙성이 드러나는 표현에 관심을 한번 가져보자. 오케이? 무작정 계산한 거는 이제 그냥 값을 아까 계산한 거고, 규칙성이 드러나는 표현. 그러면 이거는 무슨 말이냐면 이거야. A1은 1이잖아. A2는 2 곱하기 1 더하기 1이잖아. 그러니까 3이라 쓰지 말고 2 곱하기 1 더하기 1이라 쓰는 거야.
아, 네, 네,
그러니까 이게 바로 규칙성이 드러나는 표현인 거야. 그럼 A3는 A2의 2배. 그러면 2 곱하기 1 더하기 1에다가 2배 더하기 1이잖아. 그치?
네,
그럼 이거 2의 제곱 더하기 2 더하기 5호라.
음,
그치? A4는 역시나 A3의 2배. 그러면 2의 제곱 더하기 2 더하기 1의 2배 더하기 1이니까 오호라 오호라 느낌 오지?
네,
오케이? 아, 그러면 여기서 바로 A11로 가버릴 수 있잖아.
음,
4일 때 3승부터니까 11일 때 몇 승부터?
10승,
그쵸? 10승. 미쳤다. 2의 10승. 그쵸? 2의 10승, 2의 9승 해가지고 얼마까지?
2에 9승,
1까지.
1까지.
그럼 우리가 공부를 열심히 했다면 이걸 보고서 아하 뭐네 라고 느낄 수 있어야 되냐면, 아하 등비수열의 합이네 라고 느낄 수 있어야 돼.
네,
그 다음에 이걸 첫째 항이라 보지 말고 이걸 첫째 항이라 봐야 좀 편하죠.
네,
그치? 그러면 공비가 2, 2 빼기 1, 2 빼기 1, 항의 개수 10개 그러면 안 되고 11개.
이런,
그쵸? 그 다음에 첫째 항 1, 뭐 이런 식으로 하면 아까랑 똑같은 결과가 나오겠죠.
네,
이해됐어? 그렇구나. 그렇구나. 무작정 계산하는 것보다 그러니까 3이라고 쓰지 않고 2 더하기 1이라 썼고, 그죠? 그 다음에 7이라 쓰지 않고 이렇게 썼어요. 오, 너무 좋네 이거. 됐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기계적으로 발상법이 뭐가 있었어? N에 관한 식이 있으면 n 플러스 1, n 마이너스 1 이런 거 넣어보자 그랬잖아.
네,
거기에 포커스 맞춰보면 밑에다가 a의 n equal 2a의 n 마이너스 1 더하기 1이라는 식 써볼게. 그쵸? 이거는 왜 자연스럽잖아. 그러면 <clears throat> 이렇게 한다면 두 식을 우리가 더하거나 빼보거나 뭐 이렇게 하잖아. 이거 뭐 해보면 좋겠어?
빼야,
빼보면 좋겠죠. 뺐어. 뺐어. 뺐더니 an 플러스 1 빼기 an은 an 빼기 a의 n-1의 2배다. 이렇게 쓸 수 있어. 그렇죠? 이렇게 쓸 수 있었어. 그럼 여기서 우리가 무슨 수열의 냄새를 맡을 수 있으면 좋아?
등차.
등차? 아, 요 차가 일정하니까. 근데 차가 두 배잖아.
아, 그럼 등.
큰 틀에서는 이제 등비수열의 냄새. 그러니까 a의 n 플러스 1 빼기 an을 내가 bn으로 치환하면 이거는 bn equal 2배의 bn 마이너스 1이다. 이런 식으로 쓸 수가 있거든.
네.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럼 이제 bn이라고 하는 수열이 무슨 수열임을 안 거야?
등비.
등비 수열임을 안 거죠. bn이라는 수열이. 그러면 아까 이런 귀납법, bn이라는 수열이 귀납법으로 정의가 되었는데 그러면은 뭐다? 점화식뿐만 아니라 b1이 얼마인지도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그치? 그럼 b1은 지금 보면은 a2 빼기 a1이거든. A1만 주어졌는데 a2 정도는 금방 구하니까. 그쵸? a2는 지금 얼마예요? 3이잖아. 그럼 b1이 2네요. a2 빼기 a1이니까. 그러면은 bn의 일반항 바로 구할 수 있죠. 첫째 항 2에다가 공비가 2인 등비수열이니까 2 곱하기 2의 n-1승, 즉 2의 n승 되는 거야.
네.
그쵸? 그러고 나서 정신 차려보니까, 우리는 지금 an 구하고 싶거든. 그래서 bn이라고, a의 n 플러스 1 빼기 an이 2의 n승인 거야. 이해됐어? 정리하면 a의 n 플러스 1 빼기 an이 2의 n승인 거야. 그러니까 구하고자 하는 건 a의 11인 거야. <clears throat> 발상법. 이런 거 딱 보면은 이제 이런 거 생각해버려. 시그마 씌워버려. 오케이?
네.
시그마 씌워버려. 했죠? 우리가 앞에서.
네.
큰 자리 큰 거, 작은 자리 작은 거. 오케이? 그러면 이거 시그마 해가지고 2의 n승 시그마 해가지고 알고 있는 게 첫째 항이니까 k가 n 1부터 출발하자. 그 다음에 정신 똑바로 차려야 돼. 우리가 구하고 싶은 게 11번째 항 알고 싶잖아. 그럼 여기 얼마까지 넣으면 되겠어?
10.
10까지 넣으면 되죠. 그치?
네.
그러면은 이제 끝난 거야. 그럼 우리가 하나하나 나열하지 말고 외우자 했죠. 큰 자리에 큰 거. 그럼 n 자리에 10 넣으면 a에 11 빼기 <clears throat> 작은 자리에 작은 거.
A1.
왜 외우자 했다? 이렇게 자주 나올 거거든.
네.
오케이? 그럼 이렇게 했더니 그게 시그마 n이 1부터 10까지 2의 n승. 그럼 이거 뭔데? 2 더하기 2의 제곱 더하기 이렇게 해가지고 2의 10승. 그럼 이거 무슨 수열의 합인데요?
등비.
등비 수열의 합이잖아. 그죠? 따라서 a의 11은 a1 1 더하기 등비수열 합 2 빼기 1에다가 2의 항의 개수 10개 이런 식으로 써내려갈 수 있겠다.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우리가 기본이 튼튼하면 이 첫째 얘를 넘겨서 11개짜리 등비수열로 볼 수도 있고, 그렇죠? 뭐 이렇게 볼 수도 있고, 그건 자유자재로. 기초가 튼튼해 이런 게 자유자재로 될 수 있다. 하나의 문제인데 되게 여러 가지 방식으로 풀었네요. 그치? 좋습니다. 너는 개인적으로 뭐가 제일 괜찮았던 것 같아?
두 번째요.
두 번째. 대부분 두 번째라고 대답합니다. 왜냐면 방금 했던 세 번째 같은 경우에는 일단 애들이 좀 거리감 느끼는 게 치환할 때부터 어우 <laughs> 치환할 때부터 어우. 그리고 첫 번째는 아무래도 또 수가 너무 많고, 맞죠? 됐고, 발상법. 아, 연속된 두 항의 차가 보이면 지금 뭐 an 플러스 1 마이너스 an 이런 모양이 보이면 일단 뭐 할 생각을 하자?
아, 시그마.
시그마. 그렇죠. 시그마를 취할 생각을 하자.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제 50번째 항이 주어졌고 이런 거 주어졌어. 근데 100번째 항 구하고 싶어. 그렇죠? 그러면은 아, 시그마 a의 n 플러스 1 빼기 an인데 50번째 항이 주어졌으니까 n에다가 50부터 스타트하는 거야. 그 다음에 얼마까지 넣는 거야?
99.
99까지 넣는 거지. 그럼 요게 A 100대고 이게 A 50대니까. 그쵸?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하시면 좋겠다. 됐고 5번 봅시다. <clears throat> A1이 2인 수열 AN이 A1 줬네요. 그래 놓고 아, 요렇게 줬다. A 30은 얼마냐? 라고 물었는데 그러니까 이거 약간만 변형하면 보이잖아. 어? AN 플러스 1 빼기 AN이네? 이렇게 말하면 어떤 학생들은 없는데요? 막 이런다고. 그치? 이런 모양 없는데요? 이런다고. 아니야. 조금만 변형하면 할 수 있잖아. A의 n 플러스 1 빼기 AN이 n제곱이잖아. 그치? 어, 여기 있잖아. 여기, 여기, 여기. 그치? 그럼 보자. 첫째 항 알고 싶은 거 30번째 항이야. 아, 그러면 시그마 K, n이 1부터 얼마까지 넣으면 되겠어?
29.
그렇죠. 29까지 넣으면 되겠죠. 오케이. 여기 n제곱인데 시그마 n이 1부터 29까지, 시그마 n이 1부터 29까지. 그러면 뭐다? 아, 여기 작은 거, 작은 거, 큰 거, 큰 거. 그럼 a의 30 빼기 a의 1은, 그쵸? 어, 이거 우리가 알고 있는 몇 분의 공식?
6분의.
그치? 쌤이 문자에 현혹되지 마라 그랬지. 그러니까 너무 k가 1부터 n까지 k제곱 여기만 현혹되지 말고 본질은 뭐다? 1의 제곱 더하기 2의 제곱 더하기 해가지고 n의 제곱까지 가면 이게 바로 이제 6분의, 그렇죠? 이거 n이라고 하는 수에도 너무 현혹되지 마라. 그러니까 별이랑 별 플러스 1이랑 얘랑 얘를 더한 거. 그렇죠? 이렇게 기억하시면 좋다. 그럼 이것도 지금 보면 1부터 29까지 합이니까 얼마 분의?
6분의 29.
6분의 29, 29보다 1 큰 수, 그 다음에 둘이 더한 수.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러면 A1이 현재 2니까, A1이 2니까 뭐 나머지 계산은 하시면 되겠죠. 이해됐어?
네.
오케이. 자, 그 다음에 6번. <clears throat> 6번. 이런 것도 이제 점화식, 뭐 별의별 점화식이 다 있습니다. 별의별 점화식이 다 있는데, 일단은 6번은 봐봐. 넷째항 구하라 했잖아. 넷째항 구하라 했잖아. 그럼 마음이 편안하죠. 어떻게든 구할 수는 있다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네.
고장 넷째항이니까. 그죠? 자, 그럼 일단은 첫 번째 그렇게 한번 해보죠. 뭐 n에 1부터 차근차근 넣어보면 a2는 2분의 2 곱하기 a1. 그럼 1이네. 그 다음에 a3는 얼마 돼요? 3분의 4 곱하기 a2잖아. 그럼 요게 지금 1이니까 3분의 4. 그치? 그 다음 a4는 얼마 돼요? 4분의 6 곱하기 a3거든. 그럼 얘가 얼마니까? 3분의 4니까 얼마다? 2다. 그럼 답은 2인 거야. 그쵸? 이렇게 하면 되겠지만 조금 더 일반화 시켜서 이해를 한번 해보죠. 뭐. 그쵸? AN까지 구할 수 있다면 또 제일 좋겠고. 그러면 봐봐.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 얘들끼리 뺀 거 예쁘죠? 그 시그마 취하면, 그 연이어서 더하면 속옷에서 사라지듯이 얘들도 예뻐요. 얘분의 얘. 오케이? 그러니까 이런 애들은 연쇄적으로 합해서 간단하게 한다면 이렇게 맞죠? 나온 애들을 연쇄적으로 뭐 해서 하면 되겠어요? 곱하면 예쁘게, 그쵸?
곱하는 걸. 네.
연쇄적으로 곱하면은 뭔가 좀 깔끔하게 될 가능성이 높다. 오케이? 그래서 항상 조금 아름답게 접근을 하셔야 돼요. 그러면은 an분의 a의 n 플러스 1은 n 플러스 1분의 2n 뭐 이렇게 딱 써놓고, 그러면은 1부터 이제 차례로 넣는 거지. a1분의 a2는 이런 것도 과정을 살려줘. 2분의 2 곱하기 1 이렇게. 그냥 1 이렇게 쓰지 말고. 오케이? 다음에 a2분의, 야, 좀 예쁘게 쓰는 법 없나? a3 하면 어떻게 돼요? 이거는 3분의 2 곱하기 2 뭐 이렇게 될 거 아니야. 그치? 그 다음에 a3분의 a4는 4분의 2 곱하기 3 뭐 이런 식으로. 그러면 얘들을 3개만 연쇄적으로 곱해볼게. 그렇죠?
네.
3개만 연쇄적으로 곱하면 a1분의 a2, a2분의 a3, a3분의 a4 했더니 2분의 2 곱하기 1, 2분의 2 곱하기 2, 아니, 3분의 4분의 2 곱하기 3이니까 날아가는 게 항상 뭔가 좀 아름답게 뭐 이런 식으로 날아가잖아. 우리가 체크할 수 있는 게, 아, 2는 남네. 그렇죠? 2는 남고, 아, 위에 하나, 밑에 하나 남네. 이런 식으로. 그럼 이것을 우리가 충분히 일반화 할 수가 있겠죠.
그치? 일반화 할 수가 있잖아. 그러면 이거 이렇게 될 수 있겠네. 이렇게 될 수 있겠네. A1분의 A2 곱하기 A2분의 A3 곱하기 A3분의 A4 맞죠? 해가지고 뭐 AN-1분의 AN까지 가봅시다. 아무래도 AN으로 끝나는 게 좋잖아.
네.
그렇죠? 그러면 얘는 이제 어떻게 됐어? 아까 2분의 2 곱하기 1. 얘는 3분의 2 곱하기 2. 얘는 4분의 2 곱하기 3. 그러면 이거 좀 예쁘게 써줘. 패턴 잘 봐줘. 어떻게 됐더라? 이게 4일 때 이게 4였잖아.
네.
그치? 그럼 이게 n일 때 얼마 분의?
N
n분의 2 곱하기 4일 때 3이었으니까 n-1 이런 거 해보는 거야.
N 마이너스
이렇게 일반화. 오케이? 그러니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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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이렇게 이렇게 날아가고 얘 남고 얘 남겠죠.
네.
그래놓고 2가 쭉 남고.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 이것도 번호 잘 봐야 돼. 2 몇 개니? 그러면 또 n개요 막 이러나. 신중하게. 1번부터 n-1번까지 2가 n-1개. 그쵸? 그 다음 분모에는 n 이렇게 있는 거야. 이해됐어?
네.
오케이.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그래서 무작정 하셔도 되고. 그 다음에 지금 n분의 2의 n-1승이 나왔잖아. <clears throat> 그럼 이런 거는 어떤 사람, 아까 우리가 했던 데서 이렇게 하는 학생도 있겠죠.
네.
A1이 아까 1이었고 A2가 아까 얼마지?
1 아닌데 뭔가 2 아니에요?
잠깐만, 잠깐만. 그러니까 자 보자. n분의 2의 n-1승이었잖아. 그러니까 A1이 1, A2가 1, A3가 얼마였어? 3분의 2, A4가 2여가지고 우리가 2라고 했잖아.
네.
답을 2라고 했잖아. 그쵸? 근데 여기서 이런 규칙을 찾아내는 사람도 있다. 아, 이거 4분의 2네. 아, 이거 2분의 2네. 아, 이거 1분의 2네. 그쵸? 어, 잠깐만.
이걸 1분의 2 아니에요?
1분의 2가 아니지. 그러니까 1분의 1이고 이거 2분의 2고 2, 잠깐만. 이거 2분의 2 맞잖아.
네.
맞지? 이거는 아까 3분의 2가 아니었구나. 3분의 4였구나. 그치? 계산했을 때. 그럼 이거는 3분의 2의 제곱이고. 맞지? 그 4분의 2의 세제곱 이렇게 될 거 아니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네.
그러니까 이렇게까지 봐낼 수 있는 사람은 사실 엄청난 센스를 가지고 있는 사람인데, 근데 어차피 다 커서 거기 때문에 찾으려고 하면 찾을 수 있어요. 오케이? 뭐 이렇게까지는 좀 욕심이더라도 뭐 여러 가지 방법이 분명히 있다.